0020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코오롱입니다. 코오롱, 은 동사는 1957년 설립되어 1975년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했으며 2009년 말 인적 분할하여 주요 사업 부문을 코오롱 인더스트리로 포괄 이전하고 투자사업과 임대사업만을 전담하는 지주회사임. 주된 사업은 자회사의 사업내용 경영지도 슬래시 정리 슬래시 육성하는 지주사업, 브랜드 상표권 등 지적재산권의 라이센스 사업, 부동산, 각종 용역사업 등 연결대상 종속법인으로 코오롱글로벌, 코오롱베니트, 코오롱제약 등 5개 주요 종속회사를 포함한 17개사를 보유함. 기업 개요 대시 2010년 1월 산업자재 및 기타 화학제품, 섬유, 의류, 피혁제품, 스포츠 레저용품 등의 제조사업 부문을 코오롱인더스트리로 분할, 지주회사로 전환되었음. 대시 순수지주회사로서 지주사업과 상표권 등 라이선스 사업 및 관련 광고사업, 부동산 매매 및 임대업, 배당금 수익 등을 통해 매출이 발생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의 사업 부문은 건설, 유통, 환경, 제약, 이트 유통 및 서비스, 시설 유지관리업 등으로 구분할 수 있음. 재무 대시 지주산업의 부진에도 코오롱글로벌 건설사업의 견조한 실적, 수입차 판매 호조, 호흡기 의약품 등 제약 및 이트 산업이 성장한 바 전년 대비 매출 소폭 증가 대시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금융수지 저하에도 기타 수지 개선으로 순이익률 전년 수준의 정체 대시 수입차 부문의 안정적인 성장세, 종속회사 실적 개선에 따른 지주사업의 회복, 건설 부문의 수주잔고 확보 및 신규 수주 증가, 제약 부문의 항암신약 개발 등 사업 확대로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9월 11일 기준 장마감 코오롱의 시가총액은 2,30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코오롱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563위입니다. 코오롱의 상장 주식수는 1262만 6,426주입니다. 코오롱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코오롱의 PER은 2.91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9.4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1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0,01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0,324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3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6,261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25배, 72,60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3.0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번지 714억 원, 3,322억 원, 3,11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525억 원, 1,568억 원, 1,669억 원입니다. 코오롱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87번지 68%이고 유보율은 1374.14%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56.88이며 전일 대비해서 9.20 더하기 0.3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2.55이며 전일 대비해서 1.63-0.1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오롱의 2023년 9월 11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8,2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8,030원보다 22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8,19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